꾸준히 긴 시간을 즐기고 싶은 맵들을 찾고 계신가요? 보통 탈출맵들은 적어도 한두 시간이면 끝나는 게 대부분인데요. 하지만 이번에 소개할 탈출맵들은 보통 이상의 시간을 쏟아부어도 끝나지 않을 것 같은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탈출맵은 길게 하기 좋은 맵 삼 선입니다. 첫 번째 맵은 OneBlock입니다. 아주 공허한 월드 속 존재하는 거라곤 플레이어와 발밑에 작은 블럭 하나, 제목 그대로 one block과 어울리는 맵입니다. 하지만 발밑에 블럭을 파괴하면 새로운 블럭이 무한대로 나오는데요. 이런 식으로 블럭을 파괴해 나가며 영역을 확장하고 성장하는 새로운 방식의 스카이월드 맵입니다. 중간중간에는 동물들도 등장하지만 creeper 같은 몬스터도 등장하니 주의해야 합니다. 블럭 한 개의 공허 속에서 점점 발전하고 확장하는 맵 원블럭이었습니다. 두 번째 맵은 마인크래프트 던전스 투입니다. 던전스 투는 최대 네 명에서 플레이할 수 있는 알피지 맵입니다. 다양한 무기들과 다양한 직업들이 있고 길고 긴 던전들이 있으니 남은 거라곤 무기들과 직업을 얻기 위해 수없이 던전을 돌아야 합니다. 아이템 상자에는 정말 멋진 방어구와 무기들이 있지만 상자를 열 때에는 기도해야 합니다. 꽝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이죠. 노가다적인 부분이 필요하지만 알피지의 재미는 캐릭터가 성장하는 모습을 보는 것. 마인크래프트 던전스 투를 플레이하시면서 긴 플레이 타임에 재밌는 알피지를 즐겨보세요. 세 번째 맵은 마크듀벨리입니다. 마크듀벨리는 평화로운 마을에 이사온 플레이어가 돈을 벌면서 살아나가는 맵입니다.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다양하며 집과 도구를 업그레이드 해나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정말 재미있는 요소는 바로 마을에 있는 네 명의 여인들과 미연시를 할 수 있는 점입니다. 성격이 다른 네 명의 여인들에게 좋아하는 것들을 구해다 주며 호감도를 올릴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집을 키우거나 발견한 유물들을 박물관에 기증하며 수집 요소들을 모을 수 있습니다. 비교적 긴 플레이 타임인 맵 마크듀벨리에서 여유있게 힐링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을 거의 한 달 만에 뵙네요. 잠깐의 휴식 시간을 거치고 돌아온 우마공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재미있는 탈출맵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꿀탈맵 시리즈는 다음 영상에서 계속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